최근 반도체 겨울이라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지만 반도체 핵심 원재료인 웨이퍼 시장은 꾸준히 성장할 전망입니다. 대다수 반도체 기업들이 안정적인 웨이퍼 공급을 위해 장기 계약을 일찍 체결하고 5G나 인공지능 반도체 수요는 꾸준히 증가한다는 관측인데요. 이에 국내 유일의 웨이퍼 제조업체인 SK실트론이 큰 수혜를 받을 전망입니다. 13일 시장조사업체 테크나비오에 따르면 실리콘 웨이퍼 시장 규모는 지난해부터 2025년까지 연평균 6.73% 성장해 41억 4천만 달러에 달할 전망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업황은 좋지 않지만 반도체 가격 사이클이 짧아지고 있고 IT 기기에 탑재되는 시스템 반도체 성장 가능성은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테크나비오는 공급망의 높은 재고 수준과 같은 요인이 시장 성장을 방해할 수 있다면서도 소비자형 소형 IT 기기가 웨이퍼 시장 성장을 주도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반도체 웨이퍼 업체들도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SK실트론은 5개년간 반도체 웨이퍼 공장 증설에 2조 3천억 원을 투자한다는 방침입니다. SK실트론은 올해부터 2026년까지 5개년 동안 3단계에 걸쳐 약 2조 3천억 원을 실리콘 웨이퍼 사업에 투자할 계획입니다. 구미 국가산업단지 3공단은 지난 3월부터 시작된 1조 495억 원 규모의 SK실트론 뉴팹 1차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대만 글로벌 웨이퍼스는 올해 미국 텍사스주 셔먼에 50억 달러 규모 실리콘 웨이퍼 공장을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월간 기준 12인치 웨이퍼 120만 장 규모로 11월 이전 착공해 2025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업계 2위인 성코는 지난해 9월 말 2조 4천억 원 규모의 신공장 건설 계획을 발표했고 하반기 양산에 들어갑니다. 다만 반도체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웨이퍼 업체들의 전략 수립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웨이퍼 업체들은 2000년대 중반 성급한 생산 확대로 극심한 웨이퍼 초과 공급을 경험해 고객과 확실한 공급 계약에 기반한 증설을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테크나비오는 반도체는 과잉 생산, 수요 감소, 가격 경쟁 심화 등의 위험에 직면해 있다며 웨이퍼 업체들로선 반도체 재고 수준을 예측하는 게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웨이퍼 시장이 커지면서 SK실트론의 수혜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